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얼마나 큰 영광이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작년에는 우리 야외에서 저희가 수료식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일기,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일기 제자반이 여러분을 위해서 특송해 주셨지만, 우리가 작년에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우리 교육자들이 그때 막 이렇게 폭죽 터뜨리면서 했던 기억도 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셔서 이렇게 크고 단단하고 튼튼한 교회로 세워주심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곳에 참석한 우리 일기 제자반 우리 축하하시기 오신 분들, 또 우리 이번에 졸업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2기 우리 졸업반 우리 모든 형제님들 자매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혹시 조금 센시티브 하신 분들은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우리 제자반 시작을 하면서 요한복음 21장 18절 말씀을 가지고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는 원하는 곳으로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길로 가는 사람이 제자다라고 하고, 이 팬데믹의 암울한 시대에 우리가 제자 훈련을 그때 시작을 했습니다. 9개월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우리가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한국 사람들 중에 한국 사람들이 가장 어색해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들으면 가장 어색해하는 단어입니다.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어색해합니다. Your country가 이게 developed country라고 하는 그 말 자체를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자라날 때 어렵게 자랐고, 또 우리가 자라나면서 교육받았게 우리는 developing country예요. 중진국, 막 이렇게 열심히 성장하는 나라지만 우리가 선진국이라는 것은 단 한 번도 우리 머릿속에 배워본 적도 없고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고 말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 단어를 들으면 굉장히 어색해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마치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 한국에 갈 때 보따리를 이만큼 가져갔습니다. 그 안에다가 뭘 많이 집어넣어가지고 선물 줄 것들, 비타민부터 시작해서 다 가지고 갔습니다. 요즘 여러분 한국 갈 때 보따리 들고 가는 사람 정말 거의 없습니다. 만약에 가져가야 된다면 애플 컴퓨터 정도? 그 외에는 한국에 다 있기 때문에 가져가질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한국에서 올 때 이것저것 싸가지고 오는 경우들을 봅니다. 우리가 이 선진국이라는 단어가 우리한테 너무나도 어색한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기준과 비교가 20년 전, 30년 전으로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20년 전에 우리가 30년 전에 우리가 70년대 80년대 우리가 비교하던 나라는 우리 필리핀 정도 됐으면 좋겠다. 뭐 한 나라를 내가 지목하기가 좀 그렇고요. 하여튼 그 당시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80년대 90년대 되면서는 아시아의 뭐 용 해가지고 이제 대만 정도만 따라잡아도 좋겠다라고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그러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일본이라는 나라는 아예 그냥 상상도 할 수 없는, 우리가 용산에 가서 일제 하나 사갖고 오면은 그 기분 좋고 하던 그런 우리가 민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월드컵도 16강 가는 것 자체가 우리는 어려운 민족이고, 우리는 그저 그냥 요 정도 하면서 여기서 신발 많이 팔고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만 가도 우리는 좋은 민족이다라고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 스스로 그렇게 기준과 비교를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과 비교를 어디다 잡느냐에 여러분 인생의 좌표가 갈라집니다. 그 기준을 그렇게 이제 중진국으로 잡아버리면 우리는 모든 우리가 하는 일을 다 중진국에 맞춰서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준을 거기다가 딱 맞춰놓는 순간, 우리의 비교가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이 돼버리는 순간, 우리의 기준이 그 아시아에 있는 어떤 한 나라가 되는 순간, 우리의 모든 수준은 다 거기서 더 이상 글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초일류 강대국이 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능력이 불꽃을 같이 살라지면서 이 나라가 이제 정말 말 그대로 세계 선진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나라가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는 순간, 우리의 모든 기준과 판단 기준과 비교는 이제 아시아 구석에 있는 어떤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세계 최일류 강대국들과 함께 우리가 그것들을 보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 나라가 선진국이야. 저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라는 거를 나는 우리 한국 사람한테 듣지 않고 외국 사람들한테 들은 것 같습니다. 당신 나라가 그렇게 발전된 나라, 그 이야기를 한국 사람들한테 듣는 게 아니라 외국 사람한테 듣게 되는 이유는 이 말 자체가 우리한테 어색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히 오늘 제자반에 함께 하시는 우리 귀한 우리 제자반 수료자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비교는 이제 더 이상 30년 전에 그 교회의 모습, 20년 전 그 교회의 모습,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기준과 우리의 비교는 이제 여러분 우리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30년 전, 20년 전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그 교회와 그 모습과 우리가 비교하고 거기에 기준을 삼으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제자 훈련하면서 그냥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암송하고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저는 이 시간 이후부터 우리 여기에 제자훈련과 함께했던 우리 사랑하는 동료 여러분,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함께 꿈꾸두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초일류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면서 했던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교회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 우리의 경험, 20년 전부터 해오던 그 모습대로 가서는 단 한 발도 앞으로 갈 수 없다는 사실을 미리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제자반 졸업생 여러분, 그리고 우리 또 사랑하는 우리 일기 제자반 형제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이 세상과 기준 비교하게 우리 자신 그 모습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비교는 완전히 새롭게 시작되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동료들에게 하나님이 이 동일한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의 비교, 우리의 기준은 이제 더 이상 우리의 기준은, 여러분 우리 기준 자체를 이제는 높인다는 개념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 우리 기준을 이제 뭐 우리 저쪽에 있는 교회 좋은 교회가 있으니까 저기다 기준을 맞춘다 하는 순간, 여러분 그건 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우리의 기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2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무르게 하고자 할지라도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이게 무슨 이 어떤 이 context 전환이 있냐면은 베드로가 이제 묻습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말하세요. 뭐라고 그러냐면 너는 젊어서는 네 마음대로 띠뛰고 다니지만 늙어서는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보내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했던 말씀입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갑자기 슬그머니 걱정도 되고 호기심도 발동하고 왠지 비교하고 싶어요. 자기 같은 제자들끼리 비교하는 마음도 있으니까 묻습니다. 주님, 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말하니까 우리 주님께서 매몰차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무슨 상관이냐? 이 사람이 저렇게 되든 저 교회가 이렇게 가든 여러분 그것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너는 오직 나를 따르라고 주님께서 아주 매몰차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뭐예요? 네가 일로 가든 절로 가든 그곳으로 보내는 사람은 나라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를 머물게 하거나 그가 팔 벌리고 죽건 살건 그 모든 것들의 기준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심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자반 졸업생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의 기준은 예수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변에 있는 교회들과 비교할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퀸즈 한인교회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퀸즈 한인교회 당회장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퀸즈 한인교회 모든 판단의 기준은 예수님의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기도하기는 우리 하나님 앞에, 모든 하나님 앞에 이 교회를 이끌고 갈 우리 사랑하는 모든 제자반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에 복종시킨, 무릎 꿇게 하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예수가 예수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면 여러분의 주인은 여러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 꿇을 때에 우리의 진정한 기준 되신 예수님을 쫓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오직 예수님 한 분, 우리의 기준 예수님이에요. 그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 어떻게 이 결정을 내리실까? 예수님이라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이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당회장 목사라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분은 어떤 결정을 내리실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제자반, 우리 사랑하는 형제님들, 저와 함께 9개월 동안 함께 눈물 흘리고 기도하셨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동일한 마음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아버지 하나님의 기준을 온전히 따라갈 수는 없다 할지라도 기준 자체를 처음부터 10으로 놓고 시작하는 어리석은 사람들 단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100으로 놓고 시작해야지 80까지 따라갈 수 있습니다. 10으로 놓고 시작하면 그저 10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기껏 잘해봐야 13에서 끝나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제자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100의 기준을 주셨습니다. 그 기준 가지고 그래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한 80까지 가셔서 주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제자반 형제님들, 우리 자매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자반 형제님들, 자매님들, 우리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의 비교는 누구랑 해야 되느냐? 여러분 비교를 누구랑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주님이 22절에 매몰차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제 지금까지 우리의 기준은 예수님이면 우리는 이제 누구랑 비교해야 되냐면 절대 비교하지 말아야 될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 우리 교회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여러분 그 사람과 여러분을 같은 비교선상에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하고도 비교하지 마세요. 김바나바 목사도 아무가 아닙니다. 그냥 한 인간입니다. 여러분 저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누구랑 비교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제자의 그 도리, 제자도라고 합니다. 그 제자의 여러분의 기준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 성경에 나와 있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제자의 모습에 여러분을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자반 형제님들, 자매님들, 제자들의 삶이 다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도로 가고, 어떤 사람은 저 위로 가고, 어떤 사람은 밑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톱에 맞아 죽고, 어떤 사람은 돌에 맞아 죽고, 다 다르게 살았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다라는 겁니다. 부르심이 다 달라요. 하지만 한 가지 똑같은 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부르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절대로 옆에 있는 인간들, 그 흠 많고 점 많은 인간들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그러면 내가 조금 잘하면은 그냥 우숙해지고, 좀 못하면 막 주눅 들고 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의 비교 상대를 이제는 이 말씀에 나와 있는 성경의 제자들과 여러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 길을 이제 만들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졸업하시는 제자반 우리 형제님들, 자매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오직 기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삶의 비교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리고 우리가 이제 누군가와 비교할 때는 옆에 있는 우리 김 집사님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옆에 있는 나를, 심지어는 나를 신앙 안에서 끌어준 무슨 목자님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 무슨 신앙의 선배가 어디 있습니까? 신앙의 선배는 그저 먼저 그 길을 간 사람이지만 우리의 모든 판단과 기준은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탁하심 속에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제자반 하면서 늘 우스갯소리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중에 나중에 이상한 사람 생기면은 우리가 가서 다 끌어내리자. 우리 중에 이상한 사람 나와가지고 교회를 힘들게 하고 교회를 고통 주면은 우리가 가서 그 사람 끌어내리자라고 우스갯소리로 얘기하곤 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모든 피어들이 서로에게 pressure를, 건전한 긍정적인 pressure를 주면서 우리가 옆에 있는 우리 제자 동료들, 함께 공부했던 9개월 동안 코로나의 이 위기 속에서도 그저 매주마다 나와가지고 칸막이 치고 마스크 쓰고 함께 정말 주님 앞에 제자로 사기 위해서 우리 수고했던 모든 형제님들, 자매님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이 마음, 우리의 기준은 오직 예수님 한 분, 우리의 비교 대상은 오직 말씀에서 주님이 부탁하신 그 말씀, 여러분 이렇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제자반 우리 형제님들, 자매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에 분들한테 한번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좀 어색하지만 옆에 분한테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의 기준은 예수님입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기준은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셔야 돼요. 예, 우리 한 번 더 옆에 분들한테, 뒤에 분들한테, 양옆에 분들한테 세 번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뭐라고 그러냐면은 나는 오직 성경과 비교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오직 성경과 비교합니다. 나는 오직 성경과 비교합니다. 우리 뒤에 사람한테도 나는 오직 이 성경의 말씀과 예수님의 하신 그 말씀만 내 자신과 비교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님 자매님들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지난 9개월 동안 이렇게 시간이 훅 갔습니다. 시작할 때 두려움과 이거 어떻게 끝낼 수 있을까, 세상이 이렇게 어두운데 어떻게 이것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큰 소리는 쳤지만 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지난 9개월 동안 우리 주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셔서 우리 영어반, 또 우리 여성반, 우리 남성 제자반 한 명도 낙오하지 않고 여기까지 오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2022년, 21년 이 귀한 시간들 우리 주님께 가장 소중하게 드렸사오니 우리 제자반 형제 자매들을 축복하사 이 교회의 그루터기와 이 교회의 기둥과 이 교회의 아버지 모퉁이돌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립니다. 우리의 판단 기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비교 대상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